어, 그래요?
네.
형님들 그 사진 찍은 거 보면은 그 부부가 아니라 부녀 사이 같던데 저는 그런 결혼 사진 그렇게 찍고 싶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선택이고 용기죠. 그리고 존중이요.
Dạ, em có dòng họ, bà con với lại trong xóm em á là có lấy chồng Hàn Quốc thì cuộc sống của họ rất là hạnh phúc và em cũng muốn được như vậy.
음, 음, 음,
Tại vì em không thể nào mà em sống với ba mẹ suốt cuộc đời. Công chúa.
좋네요. 좀 그죠?
Công chúa.
광주.
Công chúa.
혹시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자기소개?
네.
네, 가능합니다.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대구에서 살고 있는 최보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자동차 부품업체에서 10년간 근무하고 있고요. 그곳의 근처에 아파트를 구해서 현재 거주 중이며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별다른 취미는 없고요.
네.
그저 뭐 취미라고 하기에는 좀 부끄럽지만 뭐 산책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또 영화 보는 거나 아니면은 뭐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평상시에 어떻게 지내세요?
평상시에는 뭐 회사 출근해서 근무하다가 마치면은 또 체육관 가서 몸을 좀 운동을 하거든요. 제가 길게는 못하고 한 뭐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운동하고는 집에 와서는 좀 어지러운 거 있으면은 좀 치우고 그 다음에는 뭐 드라마를 보든가 아니면 영화를 보든가 그렇게 하고는 나머지는 자죠.
신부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음. 아,
Em tên là Trần Hoàng Nhung, em sinh năm 2000.
자기는 용이라고 합니다. 전에는 그냥 5년 계속 공장에서 근무하셨고요. 특별한 취미가 없어요. 자기는 요리는 못하지만은 요리 좋아해요.
음,
아, 항상 뭐 유튜브는 가서 뭐 이렇게 요리 그거 유튜브 많이 보고 먹방도 많이 보고. 근데 자기는 아직까지 요리 잘 못해요. <laughs> 네.
신랑님, 그렇게 이제 삶을 잘 지내셨는데 국제 결혼을 갑자기 결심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었나요?
네. 저는 솔직히 국제결혼은 절대로 안 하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너 장가가고 싶으면은 국제결혼 해라 하면서 형님들이 저한테 추천을 하면 저 그랬죠. 형님들 그 사진 찍은 거 보면은 그 부부가 아니라 부녀 사이 같던데 저는 그런 결혼 사진 그렇게 찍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단호하게 거절을 했죠. 근데 저도 어디 되도록이면 국내에 사시는 분들과 결혼을 하고 싶어서 처음에는 결혼 같은 거는 한동안은 생각 안 했어요. 확실한 직장도 있고 내 집도 있고 내 차가 있는데 굳이 결혼까지 해서 그 사람 사는데 피곤하게 사는데 내까지 그렇게 돈만 대고 싶지는 않다고 선을 그어버렸죠. 근데 어느 순간인가 저도 모르게 마음속 구멍 같은 게 생긴다는 느낌이 들었죠. 뭐 이걸 외로움이라고 표현하기에는 너무 그러니까 단편적인 것 같고 알지 모르게 너무 마음속에 커다란 구멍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거는 술을 먹든 유흥을 즐기든 그렇게 막 내 기분대로 막 한다 하더라도 전에 제가 20살 때나 30살 때는 그런 식으로 하면 그래도 기억이 안 났어요. 그렇게 놀다 보면. 근데 이제는 그런 걸 하면은 할수록 여기가 아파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나 미치도록. 심지어는 차로 그렇게 놀고는 운전하고 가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이러다가 나 뭔 일 나는 거 아니야 싶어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처음에는 뭐 새터민 북한 탈북녀 업체에도 가보고 거기서도 잘 안 되니까는 그래 뭐 국내 여성도 찾아보자 해가지고 국내 결혼하는데 거기는 더 안 됐어요. 더 안 되고 해가지고는 정말 화가 나서 부모님한테 한번 제가 이러면 안 되지만은 불효 같은 짓을 저질렀죠.
어,
부모님, 어머니 아버지는 아들내미가 혼자 이렇게 외로워가지고 고생하고 있는데 좀 신경 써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면서 막 화를 냈죠. 저도 모르게. 그리고 나서 또 후회를 했죠. 한편으로는. 뭐 부모님이 낳아주신 게 문제라고 왜 내가 부모님한테 그런 말씀까지 드렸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내 인생은 내가 선택하고 내가 판단하는 건데 그 부모님한테까지 기댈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했어요.
음,
그때는 그렇게 말씀드렸지만은 나중에는 뭐 사과드리면서 이제 내가 알아서 할게요 하면서 제가 단호하게 선을 그었죠. 걱정하실 거 없고. 그래서 선택한 게 처음에는 좀 우리 이사님 아들 결혼은 그러니까 우선은 한번 봤어요. 결혼업체 조르륵 찾으니까는 전부 다 1,000만 원대 이상 한데 여기에 960이 나와요. 200만 원, 300만 원이면 사기인데 960은 사기인가 아닌가 긴가민가 해서 제가 한번 찔러봤죠. 그러면서 전화를 딱 받으시길래 제가 대놓고 그랬죠. 그쪽 혹시 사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는 그때부터 말 톤이 달라지더라고요, 이사님. 보성씨 지금 그런 식으로 해서는 시작부터 못합니다 하면서 단호하게 저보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말 듣는데 여기는 왜 나보고 사무실로 오라고 안 그러고 이런 식으로 하면 시작도 못한다고 하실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차피 그분들도 타 지역에 살다가 이런 한국에 넘어온 건데 그 심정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전에는 어차피 걔들은 목적은 다 따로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런 사람도 봤고 하니까요. 근데 그렇게 색안경을 끼다 보면은 아무것도 못한다는 걸 좀 알게 됐죠. 그러면서 이사님 말씀 듣고는 좀 한동안 고민 고민하면서 계속 아들 그 홈페이지만 두들겼어요. 그 사진도 보고 저 사람의 미소가 진짜인가 아니면 저 미소에 가식이 있는 건 아닐까. 그러면서 막 그러니까 그렇게 머리가 빠지다 보니까는 제가 피곤한 거예요.
어,
제가 아우 그냥 시원하게 사무실 가서 제가 이사님이랑 단판 짓자 해가지고는 바로 연락드리고는 바로 제가 서울로 직접 올라갔죠. 가서 한번 얘기를 하고 이사님이 또 크게 저한테 딜을 주시는 거예요. 보성씨 못 믿겠어요? 그러면 이 초반에 안 되면은 초반 계약금 무조건 100% 환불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히려 저한테 더 세게 치시니까는 아, 좋습니다. 한번 해보지 하면서 이래가지고 딱 온 거예요. 그때는.
음,
그래서 프로필을 딱 이래 주시면서 제가 원래 만나고 싶어 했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원래 그 영상 미팅할 때 늦게 오셔가지고 또 대표님께서 뭐 다른 분 한번 만나보시죠. 시간 남는데 하길래 그 남는 시간에 여러 여성분들하고 미팅도 해보고 했는데 그때 이 룡이 딱 왔었죠. 그러면서 이런 질문을 했죠. 혹시 우리나라에 와서 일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니까는 그러면 남편분이 허락해 주시면은 일하겠어요 하면서 그러시고, 그럼 저는 아니 허락받을 필요는 없고요. 다 큰 어린인데 무슨 허락을 받아요. 그러면서 좀 이분이 그러고 나서 헤어졌는데 자꾸 룡의 그 미소 같은 게 밝은 모습이 얼굴이 자꾸 눈에 박히니까는 다른 미팅을 하기 싫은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이사님도 저 보시고는 아무래도 이분하고 잘 되실 것 같은데 이분 만나서 한번 해보죠 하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처음에는 뭐 카톡으로 인사하고 그렇게 뭐 번역기 돌려가면서 얘기 나누고 초반에는 좀 많이 수줍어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렇지만은 나중에는 오히려 더 그러니까는 좀 자신 있게 나오는 모습에 더 반했죠. 뭐 그러니까 싫어요 못해요가 아니라 잘 모르지만은 열심히 최선을 다할게요 하면서 안 된다는 말을 안 한 거예요.
음,
못한다는 말. 이 사람 뭐지? 하는 생각에 더 호감이 느껴져요.
음,
요즘은 단호하잖아요. 나 못해. 못해. 싫어. 그래서 그게 아니라 서로 간에 조율을 하자. 고치 뭐 서로 뭐 할 수 있는 거 하고 못하면 못하는 거지만 무조건 못하는 건 아니고 서로 맞춰가면서 해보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길래 와, 그건 정말 이제 부부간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거죠.
음.
그래가지고는 거기에 더 빠졌죠. 그래가지고는 심지어는 저도 모르게 나름 좀 감동을 주고 싶어가지고 카톡으로 제가 비록 부족한 건 많지만 저는 당신을 보고 있으면 절로 미소가 생겨요. 거기에 감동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저도 감동받았고
어.
À,
그러니까 참 어찌 보면은 부정적인 의식이 강했는데 지금 결혼을 하신 거잖아요.
너무 강했죠. 예.
어때요? 결혼을 직접 하고 나니까?
그러니까 인생이란 게 참 아이러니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제가 사람들 보고 난 절대로 안 해 하면서 선두포 가듯이 그리고 이렇게 돼서 좀 약간 좀 저도 놀랬고 한편으로는 그리고 또 실물을 보니까는 더 괜찮다 보니까는 더 놀랬죠.
음,
이런 거. 그래서 뭐 더 잘하고 싶어요 나중에.
음,
그리고 이 룡의 부모님도 너무 훌륭하시는 거예요. 한번 가족들.
음.
와, 이런 분이면은 진짜 놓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더 강렬하게 들었던 거죠. 마음속에.
신부님은 국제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 같은 거.
kiểu giống như là không biết là em đã sống tại đây.
Dạ, em có dòng họ bà con với lại trong xóm em á là có lấy chồng Hàn Quốc.
Ừ. Ừ. 신부가 이게 선생님이랑 좀 영상통화 했을 때 있잖아요. 마음에 들었지만은 이게 오랫동안 좀 둘이 뭐 문자 주고받고 카톡으로, 네, 네, 좀 저만 느꼈지만 어제 그저께 직접 만나서 와, 이 사람이 진짜 내 남편이구나 라고 어제 우리도 조카집에 갔잖아요.
예.
네, 제 신랑분이 부모님한테 하고 친척들한테 하고 그 태도는 보고 와, 내가 잘 선택했다고 그런 느낌, 네, 느꼈어요.
그래요?
하고 오늘 그냥 계속 웃잖아요. 결혼식 안에 내내 그냥 계속 웃고 너무 행복해요. 네, 그리고 자기도 지금 이 사람은 내 남편이니까 네, 남편한테 잘해야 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아, 까만, 까만.
Anh ấy cảm ơn em đấy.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선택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한테 해줄 짧은 피드백 같은 거 있을까요?
네. 제 경험으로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선택이고 용기죠. 그리고 존중이요. 내가 존중받고 싶다면은 나 또한 상대방을 존중할 자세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 사람이 내가 사랑받길 원한다면은 나 또한 그 사람을 사랑할 준비가 되었다는 그 준비와 과정, 자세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거기에다 용기까지 있다면은 아무 문제 없을 겁니다. 집착이란 걸 하지 마시고 걱정이란 걸 하지 마시고, 걱정을 한다 한들 문제가 해결되는 건 절대로 아닐 겁니다. 그럴 때일수록 용기를 내고 뭐든 베트남어든 다른 나라의 지방 언어든 문화 같은 걸 한번 보시는 게 더 유익할 거예요.
Dạ.
진짜 <laughs> 묻고 싶은 거 있냐고요?
<laughs> 네, 묻고 싶은 거 있냐?
여기서요?
네, 아니 그냥 친구한테 진지하게 나를 이게 결혼하겠냐? <laughs> Nhìn bên kia.
까만.
네. <laughs>